구약성경 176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레위기 19장 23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 각종 과목을 심거든 그 열매는 아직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기되 곧 3년 동안 너희는 그것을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겨 먹지 말 것이요, 넷째 해에는 그 모든 과실이 거룩하니 여호와께 드려 찬송할 것이며, 다섯째 해에는 그 열매를 먹을지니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 소산이 풍성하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옆에 분하고 인사해 보시길 바랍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네, 저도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laughs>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은 그 팬덤을 지니고 있는 소설이 있어요. 이게 영화로도 제작이 돼서 전 세계적으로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이 소설의 제목을 딱 대면 아, 그거 할 만한 그런 소설입니다. 이게 뭐냐면 해리포터 시리즈의 소설이에요. 이 해리포터 시리즈는요, 조앤 롤링이라고 하는 한 여류 작가의 작품인데, 이 조앤 롤링은 이 해리포터가 세상에 나오기 이전에 그 1편의 원고를 들고 영국 전역에 있는 12군데의 출판사를 돌아다녔대요. 그 12군데의 출판사를 돌아다녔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12번 퇴짜를 맞았다는 거예요. 그 출판사의 편집장들이 한결같이 이 원고를 보고 했던 말이 있다고 합니다. 이거 너무 허무맹랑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합리성을 따지고 논리성을 따지는 영국 사람들에게 이런 허무맹랑하고 만화 같은 이 내용은 먹히지 않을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12군데의 그 출판사에서 모두 이 해리포터 원고를 읽고는 거절했다는 거예요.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어떻죠? 이 해리포터라고 하는 소설은 전 세계적으로 굉장한 그 유명세를 타고 있는 그런 소설이죠. 시간이 꽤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유명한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렇다는 건 무슨 의미냐면 12번이나 퇴짜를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12번의 실패 가운데에도 13번째 도전을 했다는 뜻인 거예요.
여러분, 12번 퇴짜 맞을 때 이 조앤 롤링이 얼마나 자괴감에 빠졌고 얼마나 힘든 마음이 됐을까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굴하지 않고 계속 기다리며 인내하며 또 다른 차원의 도전을 이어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의 이 해리포터는 세상에 이처럼 빛을 발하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의 대부분의 일들이 다 그런 것 같아요. 어느 분야에서 성공을 하려면, 뭔가 한 획을 긋는 결과를 내려면, 그러면 부단히도 기다려야 되고 인내해야 되고 절제도 해야 되고 또 한편으로는 열심히 도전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그냥 세상 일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사실 우리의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의 모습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목회자이자 되게 유명한 강연자였던 노만 빈센트 필 박사라는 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어떤 말을 했느냐 하면 이런 말을 했어요. 어떻게 기다려야 하는지 아는 자에게 적절한 시기에 모든 것이 주어진다. 기다림도 여러 가지잖아요. 맹놓고 넋놓고 그냥 자포자기하고 기다리는 분들이 있고, 근데 또 한편으로는 정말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기대를 갖고 희망을 가지고 인내하며 때로는 절제도 하면서 자신을 도전해 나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이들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신앙인의 견지라고 한다면 우리는 후자의 삶을 살아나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 노만 빈센트 필 박사가 분명히 어떻게라고 하는 전제를 달았다는 건 여기서 말하는 이 기다림은 적어도 무의미하고 맹놓고 넋놓고 기다리는 그 기다림을 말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최선을 다해서 도전하는, 때로는 나 자신을 인내하며 절제할 수도 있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적정한 때에, 그 때가 이르렀을 때 우리에게 분명히 복으로, 응답으로 허락해 주신다라고 하는 걸 이야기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도 사실은 이런 맥락을 가지고 있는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성별법의 일부를 다루고 있습니다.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제 드디어 가나안에 들어가서 정착을 한 거예요. 근데 그 가나안에 들어가서 정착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먼저 해야만 했고 할 수밖에 없었던 게 뭐냐면 바로 농사를 짓는 겁니다. 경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일단 먹고 살 거리를 마련을 해야 되잖아요.
자, 그런데 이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명령하시느냐 하면 오늘 본문에 너희는 그 땅에서 경작하여 나온 그 열매를 3년 동안 먹지 마라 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그 열매가 할례받지 못한 열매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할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거룩함의 상징이고 정결함의 상징이고 구별됨의 상징이 바로 이 할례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열매 자체가 할례받지 못한 열매다라고 한다는 건 거룩하지 않은 열매, 성별되지 못한 열매다라고 하는 걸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근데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정착해 살기 시작하는 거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 땅이 원래부터가 이스라엘 백성의 땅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이 땅에 원래 살고 있던 민족은 굉장히 강성한 7개의 부족으로 형성이 돼 있었던 가나안 족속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가나안 족속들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아니었어요. 그러다 보니 이들이 터를 잡고 살던 그 땅 자체가 성별되고 구별되어 있을 리가 만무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 땅에서 나오는 열매도 구별되어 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성별되지 못한 땅과 그 성별되지 못한 땅에서 나오는 그 열매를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저 가감없이 먹기를 바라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땅을 성별하고 그 열매를 거룩하게 구별하는데 3년이란 시간을 허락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4년째 되는 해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드디어 그 땅에 있는 열매들이 거룩하여졌다. 이제 성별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것을 거두어서 그 첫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의 제사를 드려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해인 5년째 되는 해에 드디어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건 너희들이 먹어도 좋다라고 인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들어가서 그 가나안에 있는 그 땅에서 경작을 해서 그 소산물을 먹기까지 5년이라는 시간을 이들은 기다려야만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이, 40년도 광야에서 기다렸는데 그까이 거 뭐 5년 정도야. 글쎄, 그럴까요? 여러분, 기다리는 사람들은요, 그 기간이 길고 짧음의 문제가 아니라 기다리는 내내 언제나 힘들고 어려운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상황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허락해 주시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귀한 열매, 좋은 열매, 풍성한 열매를 예비해 놓고 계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하나님의 백성인 이들이 온전히 자신의 것으로 누리려면 전제 조건이 뭐냐면 바로 그것을 누릴 수 있을 만한 모습, 누릴 수 있을 만한 그 자격을 갖추고 있어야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별된 것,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성별시켜 놓은 것, 그것이 온전히 이루어져야만 그것을 이들은 먹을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뭐냐면 기다림이고 인내이고 절제이고 하나님 안에서의 영적인 도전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 하나님의 축복은요, 우리의 인내와 절제를 통해서 완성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인내와 절제를 통해서 완성되는 그 하나님의 그 축복을요, 우리는 분명히 받아 누리는 대상이 돼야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우리 인내와 절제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이 어떤 모습으로 우리 안에 드러나느냐 하면, 고난이 다가오면 고난을 이기는 힘으로 다가오고요. 때로는 내 것을 포기할 수 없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내려놓을 수 없던 내가 그걸 내려놓고 포기할 수 있는 힘으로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 믿음이라고 이야기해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스티브 브라운이라고 하는 영성가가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느냐 하면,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내 마음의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다 라고 표현을 해요. 내 마음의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이냐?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가 좋아라 하는 것, 나의 최고라고 여겨지는 것들, 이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때로는 포기하면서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나의 마음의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의 행위라는 것으로 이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더 확장되고 더 심화되면 그 다음에 우리는 어떤 표현을 쓰느냐 하면 믿음이 강하다, 믿음이 투철하다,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원론적으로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느냐 하면요, 믿음이 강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감지력이 탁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대한 의식이 특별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 하면 분명히 세상 속에 살거든요. 분명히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중요한 건 그 세상 속에서 세상에 빠져 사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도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한 아무리 어려워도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노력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믿음이에요. 그 믿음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이 드디어 드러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명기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으로 이제 진입해 들어가려고 하는 그 상황에 하나님께서는 모압 평지라고 하는 곳에 이들을 모으세요. 근데 그 모압 평지라고 하는 곳은 어떤 곳이냐면 이렇게 보면 가나안이 보이는 데예요. 근데 반면에 가나안에서도 이 모압 평지가 한눈에 들어오는 개활지였습니다. 뻥 뚫린 장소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40년 동안 고생고생해서 도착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모압 평지에 모아놓고 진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분명히 가나안에서 이렇게 보면 그 모압 평지가 한눈에 들어온다고 했는데 이걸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그 가나안의 첫 관문으로 통과해야 됐던 여리고성을 기억하시죠? 그 여리고성이 바로 그 모압 평지 앞에 떡하니 버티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 여리고성 꼭대기에서 내려다 보면 그 모압 평지는 완전히 오픈인 상태였다는 거죠. 자, 이런 상황, 이런 모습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모압 평지에 진을 쳤다라고 하는 그 자체는요, 전술적으로 전략적으로 본다면 이건 자살행위나 마찬가지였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이 모압 평지에 도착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이들이냐면 40년 전에 모세와 함께 그 출애굽을 이루었던 노련하고 경험치가 많은 그런 1세대 유대인들이 아니라 그들의 후손이었던 40년 동안의 세대 교체가 된 2세대 유대인들이었다는 거예요. 참 연약하고 경험치가 없는 그들이 지금 모압 평지에 모여 있어요. 더군다나 이때 이들을 이끌 수 있는 지도자가 더 이상 모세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모세는 가나안으로 들어갈 수 없게 됐어요. 그리고 모세의 후계자였던 여호수아가 이 모세를 대신해서 이제 이들을 이끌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호수아 참 신실한 사람인 것은 맞습니다. 근데 모세와 함께하고 모세의 일을 보좌했지만 한 번도 성경 어디에도 이 시기가 도래하기 이전까지 하나님의 명령을 타고 모세 없이 자신의 민족을 이끌었던 적이 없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하나에서부터 10가지의 모든 것을 다 보면 이 모압 평지에 모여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 위협적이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지금 놓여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마지막 그 사역을 준비하고 있는 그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시내산에서의 언약을 기억하라. 그 언약을 기억하고 그 언약을 지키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복을 줄 것이고 내가 너희를 언제나 온전한 길로 이끌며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 신명기 29장 9절에 보시면요, 이 내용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스크린을 보고 함께 좀 봉독해 볼까요? 신명기 29장 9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아멘. 자, 이게 분명히 형통의 복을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냥 형통의 복을 말한 게 아니라 그 앞에 전제 조건이 달려 있잖아요. 뭐라고 돼 있어요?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여러분, 이 언약을 지켜 행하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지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지엄한 명령이에요. 그렇다면 이 명령을 우리는 반드시 지켜 행해야 돼요. 순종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자, 여기에 대한 숙고가 우리 가운데 분명히 있어야 돼요. 근데 제가 앞전에 분명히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려면, 온전한 믿음의 모습을 보이려면 우리는 나의 것을 내려놓고 내 것을 때로는 포기하면서까지라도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드리며 나와야 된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의 모습이고, 이 믿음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언약을 지켜 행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 나를 내려놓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간혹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생각하면서 항상 나라는 존재성을 막 부각시키고 드러내려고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여러분, 그런 분들은 다소 좀 어리석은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주도권은 누가 가지고 계실까요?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성 속에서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다 그분의 것이다라고 하는 걸 인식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다 내려놓고라도 그분 앞에 나가는 것이 어려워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신명기 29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그 언약을 온전히 지켜 행하는 것. 자, 제가 또 다른 모습으로 이렇게 좀 표현해 볼게요. 어떠한 상황과 조건에서도 하나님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것. 아멘이신가요? 제가 자주 쓰는 표현이 있잖아요. 어떠한 상황과 조건에서도 하나님을 염두에 두고 살아가라. 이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냐면 어떤 상황과 조건에서도 나의 행동 양식의 그 시작점이 하나님이셔야 되는 거예요. 어떠한 상황과 조건 속에서도 나의 생각과 나의 가치관의 판단 기준이 하나님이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언약을 지켜 행할 수 있는 믿음의 행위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6장 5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여호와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라. 이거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내게 있는 모든 것을 다 드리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해 주는 거예요. 내게 있는 모든 것을 다 드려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분 앞에 나오는 전인적인 우리들의 모습이 있을 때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믿음의 삶의 모습으로 드러나는 거고, 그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온전히 실천하며 나갈 수 있는 거고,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형통의 복을 우리는 받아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거두절미하고 말씀드릴게요. 우리의 그 믿음의 행위를 통해서 우리가 그 형통의 복을 받을 수 있다면 우리는 그 믿음의 삶을 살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지난주서부터 지난주 오늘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믿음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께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 안으로 들어가야 하고, 우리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백성이 되어야 하고, 우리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형통의 복을 받아 누리는 축복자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믿음이 있습니까? 그 믿음대로 살고 있습니까? 예, 아멘이 점점 작아지시죠? 목사인 저도 그렇고요. 누구라도 이런 질문을 갑자기 턱 받으면 거기에 큰 소리로 아멘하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괜히 믿음대로 살고 있습니까? 믿음의 행위를 하고 있습니까? 했을 때 큰 소리로 아멘 하고 하면 왠지 교만해 보이는 <laughs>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이죠.
네, 아닙니다. 여러분, 이건 교만의 소치가 아니라 우리가 진짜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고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누구라도 아멘이라고 큰 소리로 화답할 수 있고 자기 고백을 이룰 수 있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 안에 믿음이 있습니까? 믿음대로 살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축복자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그 축복의 삶을 오늘 이 시간도 살아가시고 앞으로 다가오는 2026년도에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린 연약하고 부족하고 매 순간순간이 하나님 앞에 합당치 못한 모습으로 다가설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언제나 축복을 예비하시고 귀한 열매를 예비해 주심을 우리는 믿고 의뢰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그 하나님 주시는 그 귀한 축복의 열매를 믿음의 행위와 믿음의 삶으로 온전히 하나님 앞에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나가고자 하는 의지와 결연을 다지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삶을 살아냄으로 언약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이 시간 우리 모든 영등포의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하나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